일본의 개항. 천팔백오십삼 년 칠월 팔 일 이제 막 강대국의 위치에 접어들었던 미국은 함선 네 척을 이끌고 동경의 요코스카항에 도착했다. 미 해군 페리 제독은 본국으로부터 태평양 항로의 개척과 식민지 개척에 대한 명을 하달받았다. 일본 사신, 님 여기 왜 왔음? 페리 제독, 항구 개방하고 우리랑 통상 거래하자는. 사신, 누구 맘대로? 그러자 페리 제독은 엄포를 놓았다. 아, 나 세상 물정 이렇게도 몰라서야. 요즘 우리 소식 못 들었나? 이거 함 봐주겠음? 당시 페리 제독이 끌고 온 증기기관선은 일본인들이 보기에 검은 연기를 내뿜는 괴물과도 같았다. 그는 엄청난 위력의 대포도 보여줬다. 협상하러 온 일본 사신단은 기가 죽었다. 자, 잠깐만 기다려봐. ちょっと待って. 물어보고 올게. 이때 일본인들은 과연 무슨 선택을 했을까? 일. 좋다. 良い. 이. 싫다. 백여 년 뒤의 말을 빌려오자면 yes카 no카. 사실 일본은 이백 년 동안 쇄국 정책을 펼쳤지만 외부 세계에 대해 완전히 무지했던 것은 아니었다. 유일하게 대외 소통 창구로 쓸 수 있었던 나가사키를 통해서 네덜란드와 삼백 년 가까이 꾸준히 거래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참고로 중국도 마카오를 통해 서양과 교류를 하고 있었다. 그랬다. 십칠, 십팔 세기 동아시아에서 조선만 우물안 개구리였던 것이다. 때문에 당시 일본의 지식계층 사이에서는 네덜란드어를 구사하고 유럽의 천문학과 지리학, 의학에 능통한 사람들이 더러 있었다. 당시 일본인들이 알고 있던 세계이다. 현대의 세계지도와 다를 바 없다. 또한 십삼 년 전 아편전쟁에서 영국 군함에게 청나라가 탈탈 털렸다는 소식도 알고 있었다. 음, 서양의 힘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크구나. 그러게 천하의 중국을 잇다니. 그런 두려움이 가중되던 시기에 페리 제독의 군함이 떡하니 일본 앞바다에 나타난 것이다. 곧 막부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다. 문호를 개방할 것이냐, 전쟁을 할 것이냐.
이런 논쟁이 오갔지만 결국 일본은 실리적인 결론을 내리게 된다. 전쟁으로 서양을 이기기는 무리데스. 어쩔 수 없었다. 그들은 페리 제독 일행을 환영으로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자 신이 난 페리 제독은 자신이 가지고 온 문명의 이기들을 마음껏 자랑했다. 시계, 망원경, 각종 기계 등을 보여주며 미국의 공업기술력을 뽐냈다. 그중 소형 증기기관차 모형을 보여줬는데 이게 가장 효과가 컸다. 어, 거참 신기하구먼. 어떻게 혼자서 움직일 수 있단 말인가? 그렇게 구경하던 일본 관리들은 신기해하던 한편 자신들이 사는 세상과 바다 건너 저편의 미국과의 거리차를 뚜렷이 실감하게 된다.